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90레벨 73,000 투력 구깡 카깡 계정 소개하도록 할게요. 90레벨이고 투력은 73,000 아크 구깡 카깡 1대 본주님 아바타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바타에 일단은 전설 중복 1장, 그리고 보유효과에 전설 13장판, 영웅이 43장판 되어 있고, 아바타가 아스크도 가지고 계시고 축복도 가지고 계시고, 네, 신규 나온 것도 이렇게 가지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탈것, 자, 전설 중복 1장, 그리고 보유효과에 전설 10장판, 영웅 40장판, 네, 요렇게 1tier 요렇게 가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무기형상, 자, 무기형상 2개 가지고 있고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2장판, 영웅 50장판인데 축복 찬란한 가지고 있습니다. 찬란한, 예, 1tier 가지고 계시고 다크거도 가지고 계시고 두 개 가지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에 69%, 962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51, 명중 73, 마법 명중 37, 하나 빼고 다 돼 있죠. 명중이 상당히 잘 돼 있다. 치확 19, 치명타 데미지 68, 1뎀 56, 스뎀 43, 모뎀 31에 마뎀 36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룬. 자, 룬이 예리 명중 세트로 되어 있고, 손룬이 하나, 두 개, 세 개, 잉그룬이 두 개, 페오룬 하나, 그리고 윗룬이 일단 두 개, 그리고 가운데 제라룬 두 개, 그리고 오셀룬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 시겔룬이 영웅 시겔룬 두 개, 올 영웅으로 되어 있고, 세트에 적중 4강에 지혜 1강, 예리 2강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각인. 자, 각인 보시면은 적용 효과, 공격력 5, 명중 11, 반모 14, 상저 9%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특화 각인 몬스터에게는 없고요. 자, 모두에게 04, 명 6, 회피 2, 반모뎀 3, 받근뎀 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는 공상세 1. 가호석. 자, 가호석 보시면 상징 포인트에 37, 공허 37, 그리고 어둠 36, 그리고 어둠 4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명중을 다 땡겨 놓은 상태죠. 36 이상씩이니까. 자, 스킬 강화. 자, 스킬 강화는 일반 고급 all 초월인데 차가운 기운 빼고 all 초월입니다. 그리고 신규 스킬 얼음꽃 배워져 있고, 영웅 스킬 강화 전기흡수 5강, 먹구름 소환 5강, 눈보라 5강, 불사조 5강 이렇게 되어 있고, 다크 스킬이 배워져 있고, 자, 패시브의 다크거도 중독 극대화, 저주의 굴레 배워져 있거든요. 그리고 아크거는 서릿발까지 배워져 있고, 화염증폭 5강, 마법명중 7강에 서릿발 5강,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봉인석 레벨 12, 14, 12, 12, 14. 자, 리플은 안 돼 있고 증폭 레벨 60 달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속. 자, 명중 4결속에 회피 2결속이 되어 있고 공격력 6결속 되어 있고요. 반모 4결속에 영웅 반모 3결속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노봉인석 기준 사냥 세팅으로 공격력이 323, 명중이 437이네요. 437. 그리고 치확이 80%, 치명타 데미지가 135, 재감이 60%, 스댐이 114, 오뎀이 98, 그리고 마뎀이 61 나오고 재감도 max입니다. 아크의 생명, 재감 max, 치확 max, 그리고 방어력 538에 치저 46, 반무뎀 45, 공상세 21에 상저 53, MP 회복 45, 그리고 캐시악세 선열 8강 03세공, 그리고 고대 바니르 7강에 03세공, 7강 불꽃매 완장 03세공, 크바시르 7강에 03세공, 7 후기니 치확 2에 1뎀 3, 재감 max에 치확 1세공, 8강 문인의 스뎀 4에 1뎀 3에 받는 일반 데미지 감소 3에 명중 2에 04세공, 명중 브로치 7강에 명중 2에 치뎀 2, 03세공, 그리고 헤임달 마법구 6강에 스뎀 12%, 타른 6강에 반모 max, 로키 갑옷 7강에 반모 max, 황불장갑 6강에 상저 4, 공호 각반 2강에 치저 7, 레긴 신발 6강에 반모 max, 타른 카페 2강에 일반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2에 치약 2. 요 두 개의 가격이 꽤 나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희귀 3강 보조무기 03세공, 그리고 발키리 전투 목걸이 6강에 재감 max, 2 비도프 귀걸이 03세공, 미미르 팔찌 2강에 03에 재감 1세공, 5 나겔링입니다. 03세공. 요게 가격이 요렇게 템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아요. 그리고 비도프 벨트 2강에 재감 2세공 요렇게 되어 있고, 황불 뚝배기 8강 치저 7, 열사풍 6강 05세공 되어 있고, 야름 목걸이 2강에 상적 4, 그리고 이속 세트 있고, 요 캐릭의 가격은 800만원에 흥정 가능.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랄리.